기뻐하고 믿고 받들어 행하더이다. 아, 이제 이것으로 일단 그 금강경 다 끝났습니다. 오늘 끝났고요. 음, 그 기뻐하는 정도가 아니죠. 여기 지금 그냥 기뻐합니다 이렇게 나왔는데 그 경전의 말씀을 이해하면은 막 정말 환희하게 되고 그걸 더 이해하게 되면 환희를 넘어서 공포스러워합니다. 그, 음, 그 공포는 조금 다른 공포입니다. 경외인데, 아, 뭐 귀신이 무서워서 공포 이런 그런 공포 얘기 드리는 게 아니라 경외로운 공포감인데, 존재들이 인간뿐이 아니라 신들마저도 존재들이 열어봐서는 안 될 그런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보았다라는 그런 게 옵니다. 존재를 초월하는 길을 알려주셨기 때문이에요. 존재와 신들인 비존재까지 초월하는 말씀이 여기 계셔서 이걸 정말 이해한 사람들은 처음에 환희 작약합니다. 그리고는 경외감에 놀래고 존재들이 열어보면 곤란한 걸 열어봤구나. 그리고서는 이제 초월로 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서서도 중간에 그 이경을 보면 보고 그 뭐 경외롭지 않고 공포스럽지 않은 자는 참으로 희유한 자이다라는 게 실제로는 누구나 거치는 겁니다. 경외, 공포 등등을. 그걸 거친 다음에 이제 그 경외롭지, 어, 공포스럽지 않고 이제 그 길을 가는 거죠. 여기에 지금 그 금강경에는 십이연기 위빠사나 너무너무 고고종령하게 계신 거고요. 다만 사마디는 두 번 나왔습니다. 사마디 한 번은 용어로만 나왔고 또 한 번 사마디는 그래도 그 중요하게 나오셨어요. 그 불안, 그 유관천안 희양법안 불안이 있다. 그런 부처님의 눈이 실제로 있다. 그 부처님의 눈이 되기 위해서는 그 마음이, 마음의 흐름과 비마음의 흐름, 유심과 비심, 이 비심이 흔히 무심삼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직도 궁극이 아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무심삼매가 여러 개 있잖아요. 공무변처, 식무변처, 무소유처, 비상비비상처. 그래서 유심과 비심을 모두 초월해라. 방법론으로 크게 나왔고요. 그래서 내가 불안이 되었다. 어떻게 초월할까요, 부처님? 정말 방법을 알려주세요. 그래. 과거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으로 방법을 지어라. 이렇게 통론으로 얘기를 주셨고요. 과거 먼저 떨구고 미래에 대한 집착 떨구고 현재에 집중을 한 다음에 그 집중마저 초월해라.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시간이 초월이 되기 때문에 시간적을, 시간적인 걸 삼매로 먼저 초월을 해라. 그렇게 되면 공간 초월이 벌어진다. 유관천안, 희양법안, 불안. 이것은 초기 경전도 많이 계시는 겁니다. 사마디에 들어서 마음이 시간상으로 정지돼 들어가면 공간상으로 광대한 삼매, 무량한 삼매, 공간적 사이즈로 편재합니다. 그래서 그 절차가 다 나온 겁니다. 그런데 더 자세하게 어떻게 시간적으로 초월할까요? 이 말씀은 금강경에 안 계십니다. 이 강론만은 초기경전 가서 다시 배워야 됩니다. 그러면 왜 기왕에 그것까지 말씀을 다 넣어주시지 금강경에 했다면 초기경전에서도 한 경에 다 담지 않고요. 여기에 이런 중요한 말씀을 하시고 뒷경에서 또 다른 얘기를 하시고 이런 그 포맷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십이연기 위빠사나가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사마디도 중요한 통론을 말씀하시고 금강경은 너무 중요한 연기와 위빠사나 위주로 말씀하신 겁니다. 이유는 앞서 얘기 드렸습니다. 부처님 모시기 전까지는 천상종교이고 천상종교에는 연기와 위빠사나가 없고 있어서도 안 되고 있으면 천상 다 무너지니까. 그래서 부처님이 오신 큰 목적은 천상도 초월해라이기 때문에 그걸 하려면 십이연기, 연기법과 위빠사나가 꼭 그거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이 금강경에는 연기와 위빠사나가 주된 말씀으로 계시는 거다. 사마디를 배우려면 도로 초기경전 가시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오늘 그, 어, 굉장한 말씀을 끝냈습니다.
이 말씀과 같이 하신 여기 계신 분들, 아프리카 하시, 계신 분들, 그리고 그 여적 같이 그 금강경을 해오신 분들 압니다. 내 신통이 그거 저거 없어도 그건 알고 보는 게 <laughs> 부분적 신통이 있더라도 여기 그 그런 분들은 모두 큰 복덕이 같이 할 것을 그건 알고 봅니다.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